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플러스 시작합니다. 코로나로 중단됐던 지역 축제들이 재개합니다. 2022 대구 베이비 케이 박람회가 대구 엑스코에서 개최됐습니다. 양산시가 지역 현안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내년 목포를 비롯한 전남 일원에서 전국 체육대회와 장애인 체육대회가 열립니다. 교육부가 광주, 전남 중고등학교 교사 정원을 400년 가까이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추석이 지났지만 물가 상승은 쉽사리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식품류 가격 줄 상승 예고에 이어 다음 달부터는 전기요금도 올라 서민 부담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의 한 농산물 도매시장. 쉽사리 지갑을 열지 못하는 소비자들이 가게마다 농산물 가격을 물어보며 돌아다닙니다. 박스는 작은 게 3만 7천 원인가가 달라가던데요. 작은, 요만한 게. 배추가 너무 비싸서 얼른 김치 담기가 참 힘들어요. 떨이 채소가 나오는 오후 시간에 장을 불어 나오는 소비자들도 있습니다. 오후에 하나 남았다고, 떨이라고 2천 원덜 해서 2만 8천 원에 샀어요. 일시적으로 수요가 급증하는 명절 기간이 지났음에도 배추를 포함한 주요 채소류의 가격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15일 광주 양동시장에서 소매 판매된 배추 한 포기 가격은 12,600원. 한달전 가격 7,810원보다 61.3%나 올랐고 명절 직전과 비교해도 포기당 200원 내려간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국제 곡물가 등 원재료 가격 상승에 식품업계는 줄줄이 가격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15일부터 라면과 스낵 등 가공 식료품 가격이 인상됐고, 다음 달부터는 유제품과 육가공 제품의 가격 인상도 예고돼 있습니다. 에너지 요금 상승도 소비자 부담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이 기준 연료비를 올리면 다음 달부터 4인 가구 기준 월평균 전기요금 부담이 약 1,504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전의 적자 규모가 커 연내에 추가로 전기 가격을 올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점도 서민들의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멈춰섰던 축제들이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형형색색으로 물드는 남도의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다채로운 축제와 체험이 관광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산사 주변 숲길 따라 붉은 용단이 펼쳐졌습니다. 흐드러지게 피어난 꽃은 살랑거리는 가을바람에 몸을 맡기고 자태를 뽐냅니다. 연두빛 꽃대 위에 피어오른 새빨간 꽃무릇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3년 만에 손님 맞이에 나선 꽃무릇 군락지는 생기가 넘칩니다. 몇년 동안 이렇게 코로나로 해서 갇혀 있다가 이렇게 바람처럼 나오니까 너무 좋고요. 꽃물 하나하나 볼 때마다 참 마음에서 뭔가 싹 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도심공원 곳곳이 정원을 연상케 합니다. 이색적인 분재부터 꽃 화분까지 화사한 풍경과 향기로 가득 찼습니다. 정원을 찾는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는 갖가지 음식도 선보여졌습니다. 오는 30일부터 전남도청의 중심부인 남악 중앙공원 일원에서 전라남도 정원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도심 한복판에 그림 같은 정원을 만들고 식당과 카페 등을 찾는 주민 관광객을 위한 화단과 포토존이 조성됩니다. 시민이 직접 상인들이 꾸려 놓은 정원을 구경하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기도 하셨고 그래서 저희 상가에는 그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멈춰섰던 남도의 가을 축제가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오는 30일 목포에서는 지자체 주도 첫 전국 오디션 경연 대회인 뮤직 플레이가 열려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이 열띤 경연을 벌이고 국내 정상급 가수들의 공연이 펼쳐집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승전지인 해남 진도 울돌목에서 열리는 명량대첩 축제는 올해부터 미디어 파사드와 영상 회전, 드론 나이트쇼 등으로 밤바다를 수놓습니다. 장흥 로아스타운 일원에서도 대한민국 통합 의학박람회가 열려 치유와 힐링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마포구의회가 지난 29일 제 257회 서울시 마포구의회 임시회를 개최하고. 5일간의 의사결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제9대의회가 개원함에 따라 집행부가 연말까지 추진할 사업과 시책에 대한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각종 안건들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29일 개회식에서는 제257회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기결정위건, 제257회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위건을 처리했습니다. 이후 본회의는 9월 1일까지 휴회한 뒤 상임위원회별로 일정을 진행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서울시 마포구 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개정조례안을 처리하고 행정건설위원회는 서울시 마포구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개정조례안 마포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개정조례안을 처리합니다. 복지도시위원회는 신촌지역 도시정비형 재개발구역 및 정비계획 변경 결정을 위한 의견청취의 건 5개 광고물 등 안전점검 사무 민간위탁 재계약 동의안, 5개 광고사업 종사자 등 교육 사무 민간위탁 재계약 동의안을 처리합니다. 이날 개회한 제257회 마포구의회 임시회는 마지막 날인 9월 2일 제2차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원회별 부의된 안건들을 최종 의결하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이 본격 추진됩니다. 대전시는 방위사업청이 성공적으로 대전에 안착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대전시가 시청대회의실에서 방위사업청, 서구청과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대전시는 방위사업청의 신속한 이전을 위한 신청사 건립, 1차 이전 등의 업무 협초와 이주 직원의 안정적인 정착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방위사업청은 2023년 상반기부터 이전을 시작해 2027년까지 전체 부서가 신청사 이전을 완료하기로 했으며 서구청은 대전시와 함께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을 위한 입주, 신청사 건립 관련 인허가 등 행정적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한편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은 안산산업단지에 조성하는 방산클러스터 조성 사업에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 대전시가 국방산업 경쟁력을 갖춘 도시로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전시가 우수한 여성 일자리 정보와 다양한 취창업 지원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대전여성취창업박람회를 개최합니다. 대전시가 2020 대전여성취창업박람회를 9월 30일까지 진행되는 온라인 박람회와 9월 21일 대전시청 1, 2, 3층 로비에서 열리는 현장박람회로 진행합니다. 온라인 박람회는 대전 여성 취청업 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일자리 기관의 정책 정보를 열람할 수 있으며, 온라인 취업지원관을 통해 우수한 여성 일자리 정보 검색과 구직 관련 컨설팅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9월 21일 개막하는 현장박람회는 100여 개 기업이 참여해 약 500여 명을 채용할 계획이며, 4차 산업 관련 업종을 모은 ICT 특화관을 비롯해 생애주기별 채용관, 다양한 구직자를 위한 우리 함께 채용관 등을 운영합니다. 박람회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2022 대전 여성 취청업 박람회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달성군 가창댐을 찾아 호우비상체계 등 시설물 관리와 안전을 점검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18일 달성군 가창댐을 찾아 태풍에 따른 호우 비상 체계 등 시설물 관리와 안전을 점검했습니다. 홍 시장은 초강력 14호 태풍 남마돌의 직접 영향권에 들어감에 따라 많은 비와 강풍 동반이 예상돼 저수율은 물론 태풍 피해 사전 예방 차원에서 전격 방문했습니다. 특히 저수율이 크게 올라간 댐 시설 등 현장을 직접 둘러보며 직원들을 격려하고. 태풍에 따른 호우 비상 대응 체계 등댐 시설물 관리와 안전에 최선을 다해 줄 것을 지시했습니다. 2022 대구 베이비 키즈 박람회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대구 엑스코에서 개최됐습니다. 결혼 출산 육아에 대한 지원 정책 안내와 임신, 출산 및 영유아 교육 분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2022 대구 베이비 키즈 박람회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15일 대구 엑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는 출산 육아 정책 박람회를 확대해 대구시 출산정책 홍보관과 170개사 300부스가 참여하고 임신과 출산, 영유아 교육용품 전시회, 출산 육아 관련 세미나 등 부대행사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각 구역별로 관람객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장난감 나눔 서비스와 부모 심리상담, 영유아 응급처치 교육, 행운 꽃길 포토존, 육아용품 제공 등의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강원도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23회 이효석 문학상 시상식이 지난 17일 평창 효석문화축제장에서 열렸습니다. 이효석 문학상은 가산 이효석의 문화적 업적을 기리고자 지난 2000년 평창군 효석문화재에서 제정했으며 이효석 문화재단과 매일경제신문사에서 공동 주최하고 있습니다. 올해 시상식에는 소설 제 꿈꾸세요를 쓴 김멜라 작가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 꿈꾸세요는 극단적 시도를 했지만 다시 깨어난 30대 여성이 초코바를 먹다가 목이 막혀 죽은 뒤 사후세계를 경험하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이 반드시 슬프고 무겁기만 한 것은 아님을 경쾌한 시선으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소설가 오정희 등 심사위원단은 죽음이라는 심각한 문제를 이토록 맑고 밝은 상상력으로 갈무리할수 있다는 것이 놀랍다고 평가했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김멜라 작가는 꿈꿀 수 없고 잠들 수 없는 밤을 홀로 지새우는 분들에게 이 기쁨과 영광을 돌리고 싶다며 떠나니가 남은 일을 걱정하는 마음, 꿈에서라도 다시 보고 싶은 그리움, 그두 마음이 만나 좋은 꿈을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수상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는 대상 수상자뿐 아니라 대상 후보에 올랐던 김지연, 백수린, 위수정, 이주혜, 정하다 작가에게는 우수작품상과 상금 200만원도 수여됐습니다. 횡성군은 지난 8월 집중호우로 인해 피해를 입은 세개 하천이 재해방지를 위한 개선복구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이리천, 성골천, 일리천 등세개 하천의 개선복구 사업비로 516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들 하천은 굴곡이 심하고 통수단면이 부족하며 가상경사가 급한 금류 하천으로 반복적인 재해 피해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고, 이번 집중호우로 하천시설물 유실과 파괴로 가옥과 농경지 침수 등이 발생했는데요. 이에 군은 이들 하천에 대한 항구적인 재해방지, 대책 마련을 적극 건의하여 개선복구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군은 개선복구 사업을 통해 하천 세 곳에 대하여 약 14km의 재방과 호환을 보강하고, 이 외에도 교량 15개소 재가설, 보와 낙차공 22개소, 배수구조물 45개소를 정비한다는 계획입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 소방본부가 임산부 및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119 안심콜 서비스를 연계해 구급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119 안심콜 서비스란 응급 상황 발생 시 자신의 위치와 상태 등을 설명하기 어려운 경우에 대비해 마련한 안전대책으로 출동하는 구급대원에게 미리 등록된 개인정보가 신속하게 전달돼 적절한 현장 조치와 병원 이송을 돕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환자가 병원으로 이송될 경우 사전에 등록된 보호자에게 병원 이송 상황에 대한 문자 메시지가 자동으로 전송됩니다. 특히 임산부 구급 서비스는 안심콜에 가입된 병력 정보를 토대로 임산부를 병원으로 이송하고 응급 처치를 제공하는 구급 서비스로 119 신고 시 11개국 통역 지원과 3자 통화 시스템을 활성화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가 지역의 각종 현안 사업을 설명하고 예산 지원을 요청하는 등 지역 현안 사업을 신속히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8월 18일 시정간담회를 개최해 지역 정치권의 각종 현안 사업을 설명하고 신속한 해결을 위한 예산을 확보하는 데 지원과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참석한 국회의원과 도시의원들은 사업의 추진 필요성에 공감하고 신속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나동현 시장 또한 국회 기재와 행정안전위원장 등을 만나 지원을 요청하는 등 사업 추진 예산을 확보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 나가고 있습니다. 국회 중앙 부처 등과 긴밀한 협조 체계 구축과 사업에 대한 공감대 형성으로 지역 현안의 신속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내년 목포를 비롯한 전남 일원에서 전국 체육대회와 장애인 체육대회가 열립니다. 전남에서 전국 체전이 개최되는 것은 15년 만으로 코로나 여파로 2년째 취소된 만큼 성대한 축제 마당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군이 분산 개최를 해야 할 만큼 빈약한 스포츠 인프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원형의 경기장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내년 가을 열리는 전국 체전의 개폐회식과 육상 경기가 열리는 종합 경기장입니다. 지상 3층 규모의 경기장 공정률은 55%로 골조 공사가 대부분 완료됐고 스탠드 설치 작업과 보조 경기장 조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족 연인들이 먹거리도 즐기며 편안히 관람할 수 있는 잔디 스탠드를 조성해 차별화를 뒀습니다. 내년 7월까지 모든 차장 경사를 마치고 차장 경기까지 최루 다음 문제 없도록 박차를 가고 있고 또 관객들이 광 저희 이제 시를 방문해서 관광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년 전국 체전은 코로나 여파로 3년 만에 열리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참여와 관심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라남도와 목포시도 15년 만에 전남에서 열리는 체전인 만큼 성공 개최를 위해 분주하게 뛰고 있습니다. 추진단과 개폐회식 연출 자문위원회를 꾸리고 체전 개최 기간 동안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와 체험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면 빈약한 스포츠 인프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내년 전국체전은 49개 종목 3만여 명. 장애인 체전도 31개 종목에서 선수단이 출전합니다. 목포에 메인 스타디움을 조성했지만 체육 시설이 부족해 12개 종목만 운영하고 나머지는 전남 시군이 분산 개최할 수밖에 없습니다. 빠듯한 지방 재정의 한계도 있지만 체전 개최를 계기로 스포츠 인프라에 대한 불균형 해소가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전국체전을 계기로 해가지고 모든 체육시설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야 다음 전국체전이 끝난 다음에도 각종 대회를 유치할 수 있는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104회째를 맞는 전국체육대회는 내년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 목포와 전남 22개 시군에서 치러집니다. 요즘 목포 앞바다에서는 갈치 낚시가 한창입니다. 특히 갈치 낚시는 별다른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 초보자도 쉽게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밤 낚시 현장 함께 보시죠. 반짝이는 불빛들이 목포 밤바다를 수놓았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강태공들은 짜릿한 손맛을 만끽하기 위한 준비에 한창입니다. 미끼를 끼운 낚싯대를 바다에 들이운 지 오래 지나지 않은 시간. 입질이 시작되더니 기다란 갈치가 은빛 차태를 뽐내며 힘차게 요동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낚시객들의 상자에는 먹음직스러운 갈치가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오늘 인천에서 왔고, 이제 한 14마리 정도 잡았고, 갈치 낚시는 손맛이 좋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이맘때 목포 바다에서 잡히는 갈치는 살이 찌고 기름도 한껏 올라 맛이 일품입니다. 지져도 먹고 또 기름에 튀겨도 먹고 구워도 먹고 그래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모두가 쉽게 배울 수 있는 만큼 최근에는 가족 단위의 낚시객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남편하고 같이 왔는데 처음인데 아 입질 오면서 손만 느꼈고 아그 기회로 다음에는 가족들 같이 오고 싶어요. 시원한 밤바다와 함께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갈치잡이 낚시는 11월까지 계속됩니다. 물가상승으로 서민들의 경제부담이 갈수록 늘고 있는데요. 특히 평균 이하의 저렴한 가격으로 음식을 제공해온 착한 가격 업소들의 어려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광주 대인시장의 한 밥집. 12년 가까이 단돈 1,000원으로 점심을 제공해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디딤돌이 되어 왔습니다. 노인들한테는 안성맞춤 쉼터 과 동시에 배고픔에 배고픔을 달래주는 좋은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자원봉사자들과 시민들의 도움으로 2대째 영업을 이어가고 있지만 고물가로 인해 어느 때보다도 큰 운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세거지뿐만 아니라 뭐 기본적인 재료 준비하는 것도 있고 이런 서빙을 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공사자들 힘이 많이 필요하고. 자장면 한 그릇에 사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대를 6 년째 유지하고 있는 광주 동구의 한 중국 음식점도 어려움은 마찬가지입니다. 단골 손님들과의 신뢰 때문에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급격한 물가 상승에 인건비를 최대한 줄이며 겨우 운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올릴 생각이 있죠 있는데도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까 못 올리고 있는 거지뭐 지금 옛날 물가에 비하면 한 10, 짜장면이 한만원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사천 원 가지고는 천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통계청 조사 결과 지난 2020년 광주의 숙박 음식점 업체의 영업이익은 2,044만 원에서 880만 원으로 56.9%나 줄었습니다. 원료비와 인건비 등 영업비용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외식문화 위축과 물가 상승으로 2천 원대 김밥과 4천 원대 자장면, 5, 6천 원대 백반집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진 상황에서 서민들의 주머니 사정을 배려하는 착한 가게의 생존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요즘 남도의 산자락에서는 햇밤 수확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씨알이 굵고 잘 연근 햇밤을 보면 어느샌가 성큼 다가온 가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시가 빼곡한 밤송이가 입을 활짝 벌렸습니다. 무게를 견디지 못해 바닥으로 떨어지고 집게에 잡힌 굵은 햇밤은 농민들의 주머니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왕에 이제 바 태풍도 그만 오고 안 오고 우리 친척들 갈라 먹거로 하면 좋겠네요. 밤에 아주 토시토시하니 도시락 쌀만 먹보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남도의 햇밤 수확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수확철을 앞두고 다행히 태풍도 비켜가면서 농민들은 일단 한시름을 놓았습니다. 수확한 햇밤은 선별장으로 모입니다. 꼼꼼한 세척과 선별작업을 거쳐 전국으로 팔려나갑니다. 아침 일찍 직원들이 영농에 가서 수매를 해서 수집을 해가지고 선별 작업에 들어갑니다. 9월 한 20일 이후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햇반 가격은 킬로그램당 특대짜리가 3,000원, 대율은 2,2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남도의 햇밤은 품질이 우수해 수확량의 상당수가 해외로 팔려 나갑니다. 더운 여름을 이겨내고 세상에 나온 햇밤. 이상 기온으로 가뜩이나 시름에 잠겼던 농민들에게는 수확의 기쁨을, 소비자들에게는 가을의 맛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영호남 화합의 상징인 여수남해 해저터널 사업이 시공사 선정에 애를 먹으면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선 현재 공사비가 급등한 원자재 가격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며 사업비 증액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남 여수와 경남 남해를 잇는 길이 7.3km의 해저터널 사업. 지난해 9월 정부 국도사업계획에 반영되며 탄력을 받았지만 지난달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이 한 차례 유찰되면서 사업에 속도가 붙지 않고 있습니다. 단한 곳의 업체만 입찰에 참여해 유찰됐는데 사업비가 최근 원자재와 유가 상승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해 업체들의 참여가 저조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도 국지도 기본 계획에 포함된 사업 중에서 우리 터널을 포함해서 국지간 사업이 같이 동시 진행되는 것이요. 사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우리 업체 입장에서 는 여러지 검토를 하게 될 겁니다. 여수 남해 해저 터널의 총 사업비는 6,974억 원으로 현재 사업비 인상 없이 시공사 선정을 위한 제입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입찰 신청서 제출 기한은 오는 27일까지로 재입찰까지 유찰된다면 사업비 증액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야가 사업 자체에 대해선 이견이 없는 만큼 사업비 증액의 관건은 기획재정부와의 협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하영재 의원과 저를 비롯한 어, 영원한 의원들이 이 사업에 대해서는 필요성을 공감하고 있었고 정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야 의원들이 힘을 모으고 또 지역 시민들과 뜻을 같이해서 반드시 내년에 착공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는 2030년 여수 남해 해저터널을 개통하겠다는 계획에 차질을 빚지 않으려면 정부와 국회가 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교육부가 광주 전남에서 중고등학교 교사 정원을 400명 가까이 줄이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학생 수가 줄고 있으니 이에 맞춰 교원 수도 줄이겠다는 건데. 농산어촌 학교 학생들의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지난 2일 전국시도교육청에 공립교원 정원 2차 가배 정안을 통보했습니다. 공문에 따르면 내년부터 광주는 중고등학교 교원 100명, 전남은 279명을 줄여야 합니다. 광주전남교육청은 퇴직 교원의 자리를 채우지 않는 방식으로 교육부 지침을 따를 예정입니다. 지역 교육계는 일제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업 시수가 줄거나 교육청에서는 공문의 숫자가 줄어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교사가 학생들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게 가장 큰 문제다라는 거죠. 농산어촌 학교가 많은 전남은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전남은 전체 중고등학교의 절반가량이 한 학년에 한 학급만 있는 소규모 학교입니다. 과목당 교사 한 명만 있는 소규모 학교에서 교사 한 명이 사라진다는 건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과목 한 개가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우선 교육부의 지역 사정을 반영해 달라고 요청하는 한편 당장 필요한 교원은 기간제 교사나 시강제 강사로 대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이 총 중등 교사의 10%입니다. 10명 중한 명이 지금 겸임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창의적 참활동이라든가, 기초학력 보장 지도라든가, 그 다음 이제 특화된 교육과정 운영, 그 다음에 거기에 생활지도 문제도 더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교육부가 학령인구 감소에 맞춰 교원도 줄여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지역사정을 반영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도농 교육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는 상황에서 공교육마저 무너질 수 있다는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수시 여순사건 지원사업 시민추진위원회 회의가 시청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회의는 민선팔기 들어 첫 회의로 임기 만료에 따른 위원 8명을 새로 위촉하고 위원장과 감사위원을 선출했습니다. 또한 제74주년 여순사건 합동추념식과 전야제, 문화예술제 등 여러 안건에 대해 집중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수시와 국민대학교 산학협력단이 해상이동형 해수담수와 플랜트 시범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환경부가 지원하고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이 추진하는 이번 플랜트 연구사업은 2018년 4월부터 국민대학교 드림즈 연구단이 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내년 연말까지 남면 봉통마을에 해상 이동형 해수 담수와 플랜트 시범 사업을 시행해 도서지역 식수 공급과 비상시 급수 여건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14일 신당역 여자화장실에서 스토킹 살인 사건이 발생해 또한 번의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지난해부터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됐지만 범죄를 막기엔 역시 부족했습니다. 당해보지 않으면 그 고통을 알수 없다는 스토킹. 스토킹에 대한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지금 이 순간에도 스토킹에 시달리고 있는 누군가는 극심한 공포에 떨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